네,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시 용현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오늘 현장은 주변 인프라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내부 구조와 인테리어가 무엇보다 멋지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의 인프라는 수인분당선 숭의역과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도보권 내에 모두 위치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대형 마트, 이마트라든지 아니면 씨지브이라든지 뭐 이런 곳들이 굉장히 근처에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는 굉장히 편리한 위치라는 점 한 번 더 설명드리고요. 내부 소개 한번 도와드려야죠. 지상 십팔 층부터 지하 이 층까지 총 구십육 세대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모두 다 팔십사 제곱미터로요. 실평수는 한 스물여섯 평 정도 생각하고 나오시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이 무엇보다 좋은 점이 계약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대출이 잘 나오는 현장이라서요. 입주금 없이, 내 돈 없이도 지금 내 집 마련하실 수 있고요. 기존에 기대출이 있는 분들도 충분히 나와서 보실 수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저희 이제 내부 소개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포베이 구조의 판상형 되겠습니다. 판상형 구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과 그리고 거실 모두 다 잘 나와 있으니까 저희 영상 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실로 이동해서 전실부터 소개 도와드릴게요. 네, 내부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실 우선 넓게 잘 나와 있는데 좌우로 신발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신발장 많을수록 좋고 수납 공간은 많을수록 좋죠. 그래서 왼쪽 편부터 보여드리면 키 큰 장이 두 개 있고 중간에 작은 장으로 총 네 칸이 있습니다. 가운데 매립 선반돼 있고요. 반대쪽은 네 칸처럼 보이는데 이제 두 칸 설치돼 있고 이쪽은 공간이에요. 그래서 신발장은 아니고 안쪽에 딱 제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 이 공간을 뭐 잘 쓰기에 나름일 것 같은데 뭐 청소도구라든지 뭐 이런 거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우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화장실이고요. 왼 앞 정면에 보이는 곳이 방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방이고요. 판상형 구조이기 때문에 가운데에 거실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거실로 이동하게 되면 사 점 삼 미터 폭의 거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채광이 너무 좋죠. 네, 채광 굉장히 좋은 그런 현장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포인트 조명과 그 다음에 라인 조명 뭐 이런 걸 굉장히 잘 활용을 했기 때문에 집이 예쁘다는 생각이 먼저 들 것 같습니다. 창문도 통창으로 나와 있는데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앞에 막힘도 없습니다. 대로변 쪽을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뭐 멀리 이제 아파트가 보이고 시원한 느낌의 그런 전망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반대편 이동하게 되면요, 제가 서 있는 쪽 뭐 주방이 되겠는데 십일자 형태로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그래서 가운데에 이렇게 조리대와 식탁이 연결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사 인용 식탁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싱크볼 그리고 삼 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면의 앞쪽에는 수납 공간과 그리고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오늘 보이는 옵션들은 티비 빼고 다 전부 다 제공되는 거예요. 소파나 이런 가구 빼고요. 가전 제품들은 모두 다 기본 옵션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이제 부족한 수납 공간을 쓰실 수 있는 팬트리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전이 두 개가 되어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넣으시고 그리고 남는 공간에는 수납하실 수 있게끔 시스템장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두 번째로 안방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방은 약간 꺾여서 들어오는 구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있는 곳이 삼 점 삼 미터에 사 미터 크기로 굉장히 넓은데요. 제가 말씀드린 게 안쪽 여분 공간을 말씀은 안 드렸어요. 제가 서 있는 이쪽 공간, 드레스룸으로 쓰는 공간이죠. 이쪽 공간은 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방금 말씀드린 데부터 이 점 삼 미터 길이가 되는 굉장히 깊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쪽에 안방 욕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저는 여기가 호텔 화장실 같은 느낌이 듭니다. 타일을 굉장히 멋있는 그 큼지막한 걸 사용을 했고요. 호텔식 화장실에서 볼 수 있는 세면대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 다음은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아까 전에 저희 복도를 지나서 첫 번째 공간에 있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 삼 점 오 미터에 이 점 오 미터 크기의 방이 되겠습니다. 침대가 놓고도 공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 놓아져 있는 게 슈퍼 싱글 사이즈입니다. 창문 쪽 지금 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 네, 그 다음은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삼 점 삼 미터, 이 점 오 미터, 좀 전에 보셨던 방보다 아주 약간 작고요. 바깥에 베란다가 있는 방이 되겠습니다. 베란다 쪽으로 들어오는 채광도 굉장히 좋은데 여기를 뭐 드레스룸처럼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베란다 공간도 꽤나 넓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메인 욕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 부스, 샤워 칸막이죠. 샤워 칸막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샤워 부스로 뭐 변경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차후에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도 호텔 화장실처럼 꾸며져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은 인천시 용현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 내부 구조 너무 좋았죠. 그리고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로 굉장히 넓게 나온 현장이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 조건이 굉장히 좋은 현장이기 때문에 잔여 세대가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조금 빨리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오늘 현장 마음에 드셨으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